하나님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교회력으로 주님의 산상 변화 주일이라고 합니다. 이날은 주현절 마지막 주일이기도 하고요. 이제 이번 주 수요일로부터 이제 사순절이 시작되는 그런 갈림길에 서 있는 날입니다. 오늘 교회력 복음서 본문도 역시 누가복음 구 장 이십팔 절부터 시작하는 주님의 산상 변화를 다루고 있지요. 우리는 일명 변화산 사건으로 그렇게 알고 있는데, 오늘의 이 본문은 공관복음이 마태, 마가, 누가복음 모두에 다 나오는 사건입니다. 특별히 오늘 이 산상변화 사건은 예수님의 첫 번째 수난 예고 그 다음에 소개되는 것이 참 특징인 것 같아요. 오늘 본문의 바로 앞단락인 누가복음 구 장 십팔 절 이하에서부터 보면 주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신데 꽤 무거운 말씀을 나누게 됩니다. 당신이 곧 이제 고난받고 사형당할 것이라고 하는 예고를 하게 되지요. 그로부터 이제 팔 일이 지나서 예수님은 제자들 중 베드로, 야고보, 요한 이 세 명만을 데리고 산에 기도하러 올라가시게 됩니다. 뭐 성경에서는 그 팔 일 동안 이 팔 일 후라고 하는 이 말씀이 있듯이 이 팔 일 동안 무슨 일이 있었는지는 사실 아무런 보고를 우리에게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무슨 일이 있었는지는 알 길은 없지만 앞뒤 정황상 아마 매우 침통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선생님이 곧 죽는다고 하니 같이 올라가던 그 등산 분위기는 뭐 기쁜 마음으로 산을 올라가지는 못하겠죠. 분위기가 말이 아니었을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산 위에 올라갔을 때 그런 침통하던 분위기가 완전히 반전이 됩니다. 예수님이 기도할 때 모습이 변했고 그 옷이 눈부시게 희어지고 광채가 났다라고 성경은 그렇게 알려주고 있지요. 뭐 기도하는 분들은 다 잘 아시겠지만 우리가 기도하면, 기도하면 일어나는 가장 큰 변화 중 하나가 얼굴에 낯빛이 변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십구 절에 사용되어진 오늘 이 본문에 주님의 용모가 변화되었다라고 하는 이 말은 단순히 얼굴빛이 변했다, 그런 뜻이 아닙니다. 기도하던 그분의 모든 것이 완전히 이전과는 완전히 달라졌다라고 하는 뜻이죠. 그래서 그 다음에 옷에서도 광채가 났다라고 하는 표현이 뒤이어 나옵니다.
그런데도 이것도 참 신비한 일이지만 더 신비한 일이 아직 남아있죠. 이미 수백 년 전에 죽은 모세와 엘리야가 예수님 곁에 서서 같이 대화 나누는 장면이 또 등장을 합니다. 여기 나와 있는 이 모세와 엘리야의 특징이 있어요. 공통점이 있는데 두 사람 모두 다 무덤이 어디 있는지 모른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 두 사람이 나타났다는 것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주 특별한 의미가 있는데, 당시에 떠도는 민간 속에서 떠도는 이야기 중에 하나는 이 무덤을 남기지 않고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이 엘리야와 모세가 함께 나타나면 반드시 세상을 구원할 메시아와 함께 나타난다라고 하는 민간의 소문이 자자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소문을 알고 있었던 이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이 그 소문을 현실로 보게 되는 것이죠. 참 놀라운 일일 겁니다. 아마 저 같으면 깜짝 놀라서 뒤로 나자빠졌을 것 같은데, 특이하게도 이 제자들은 뭐 제자들이 놀랐다라고 하는 구절은 성경에서 한마디도 나오지를 않더라고요. 그 대신에 곧바로 삼십삼 절에 보면 제자 베드로가 예수님에게 이런 말씀을 요청을 하게 됩니다. 주님, 우리 여기 있는 게 참 좋네요. 우리가 초막 셋을 지어서 하나는 주님 거, 하나는 모세 거, 하나는 엘리야 거 이렇게 만듭시다 라고 요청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이 베드로의 마음이 어느 정도 이해는 갑니다. 왜냐하면 우리 다 그렇잖아요. 복잡한 세상 좀 떠나서 한가로이, 한가로운 곳이 있으면 거기서 정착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런 베드로의 요청에 주님은 아무 말씀도 하시지 않습니다. 그러나 오늘 복음서 본문은 삼십삼 절 하반절에서 자기가 하는 말을 자기도 알지 못한다라고 하는 그 구절을 통해서 베드로의 생각이 그리 좋은 생각은 아니구나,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가 가질 만한 생각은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돌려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제 베드로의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곧바로 또 다른 일이 생기는데요. 구름이 그들을 덮치게 되죠. 거기서 제자들은 두려움에 사로잡혔고 바로 그때 구름 속에서 음성이 들려옵니다. 삼십오 절 말씀인데요. 거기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이는 나의 아들 곧 택함을 받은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이 음성이 들린 후에 옆에 있던 엘리야와 모세의 모습은 사라지고 오직 예수님의, 예수님의 모습만 보였다. 그리고 제자들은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침묵만이 흘렀다라고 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이렇게 산 위에 있었던 그 신비한 사건은 막을 내리게 됩니다. 그리고는 그 다음 이야기는 산 위가 아니라 바로 산 밑으로 이어지게 되죠.
예수님은 원래 그랬던 대로 사람들 속으로 들어가시고 거기서 귀신 들린 아이를 치료하십니다. 그리고 그 모습을 보고 사십삼 절 말씀에서 사람들이 모두 다 하나님의 위엄에 놀랐다라고 하는 말로 오늘 복음서 전체 내용이 그렇게 끝나게 됩니다. 이게 오늘 전체 내용입니다. 근데 이제 다시 오늘의 말씀을 한번 다시 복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지난 한 주간 내내 예수님의 이 산상 변화가 도대체 나하고 무슨 상관이 있을까? 예수님의 이 산상 변화 사건이 우리 교회 다니는 성도들하고 도대체 무슨 상관이 있을까? 라고 하는 질문으로 묵상을 해보았습니다. 그렇게 묵상하는 동안 좀 생뚱맞게요. 어, 본문과는 전혀 상관없는 한 책의 구절이 머릿속에 자꾸만 떠올라서 지워지지가 않았어요. 어, 제가 한번 이렇게 한 구절씩 할 테니까 여러분들 따라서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믿음은 우리를 높은 하늘로 들어올립니다. 그러나 그분의 사랑은 하늘 위에 있는 사람을 낮은 땅으로 내려오게 하고 하나님이 주신 자유는 자기의 자리를 벗어나 이웃 안으로 들어가게 합니다. 믿음은 우리를 들어서 하늘로 들어 올리고 사랑은 우리를 그 낮은 곳으로 다시 내려오게 하고 그리고 자유는 우리의 자리를 벗어나 이웃 속으로 들어가게 만든다라고 하는 이 문장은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의 그리스도인의 자유라고 하는 천오백이십 년도 한 논문에 나오는 구절입니다. 이 책엔 방금 읽어드린 문장보다도 더 유명한 명제도 있지요. 그리스도인은 만물의 주인인 동시에 만물의 종이다 라고 하는 문장입니다. 여하튼 제가 방금 전에 여러분에게, 여러분과 함께 읽었던 그 몇 구절은 우리에게 주어진 믿음 그리고 사랑, 자유가 어떻게 연결이 되는지 그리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아주 잘 표현한 문장입니다. 하늘로 높이 올려놓는 믿음, 그리고 낮추는 사랑, 이웃에게로 들어가는 그 자유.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문장과 그리고 믿음, 사랑, 자유라고 하는 이 세 단어가 마음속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복음서 본문 역시 겉으로는 그냥 산상 변화에 대한 신비한 사건만을 이야기하는 것 같지만 실은 그 안에 믿음, 사랑, 자유라고 하는 주제가 그 안에 담겨 있기 때문이죠.
믿음이란 무엇일까요? 우리가 히브리서 우리가 잘 알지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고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라고 그렇게 우리에게 가르칩니다. 그런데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고 보지 못하는 것의 증거라고 하는 이 말을 살짝 뒤집어 놓으면 미래에 일어날 일을 미리 붙잡고 사는 것이 믿음이다 라고 하는 뜻이 됩니다. 그런데 또 이것을 또 살짝 비틀어서 보면 현실은 아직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뜻이 되기도 하지요. 주위를 아무리 둘러보아도 내 힘으로는 도저히 견뎌낼 수 없을 때 우리에게 믿음이 필요합니다. 물에 빠진 사람이 지푸라기라도 힘껏 잡는 것은 지금은 아니지만 잠시 후에 반드시 살 수 있다고 하는 그 믿음이 있기 때문에 붙잡는 거지요. 믿음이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그 믿음이 우리를 산 위로, 산 위에 있는 신비한 곳으로 들어 올립니다. 그러나 예수를 믿는다 하면서도 산 위에 머물러서 신비만 쫓는 믿음이라면 온전한 믿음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은 주님을 따라서 산 위에 올라갔던 이 세 명의 제자인데요. 이 세 명의 제자들이 영광스러운 산 위에서 그 신비스러운 일들이 생겨날 때 깊은 잠에 빠져 있었다는 것. 그리고 그들이 다시 또 주님이 잡히시던 날 밤에 겟세마네 동산에서도 역시 똑같이 그 세 명이 졸고 있었다는 것을 오늘 이 본문에서 한 번 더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산 위에서 졸고 있었던 바람에 이 세 제자들이 아주 중요한 대화 하나를 놓치게 됩니다. 바로 삼십일 절에 나와 있는 별세하는 이야기이죠. 이 별세라고 하는 것은 죽는다라고 하는 뜻으로 우리가 알고 있지만 원어에서는 엑소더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엑소더스라고 하는 뜻은 뭐 탈출이라고 하는 뜻도 있지만 완전히 다른 세계로 옮겨진다라고 하는 뜻이 있습니다. 물론 예수님께서 지금 언급하신 이 엑소더스는 구약의 출애굽하고도 연결되고 동시에 주님의 죽음과도 연결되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주님이 지금 그 신비한 산 위에서 별세하신다라고 하는 그 이유, 그 말을 하는 이유, 그리고 주님이 별세하시는 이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는 이유를 우리는 곰곰이 묵상해 보아야 됩니다. 그건 다름 아니라 우리를 향한 사랑 때문이지요. 그 사랑이 바로 영광된 산 위가 아니라 산 아래 낮은 곳으로 주님을 내려가게 만듭니다.
믿음은 하늘 위로 우리를 들어 올리지만 사랑은 낮은 곳으로 내려가게 만드는 것이지요. 예수님의 방식은 늘 이렇습니다. 세상은 산 위 높은 곳에 초막을 지어 사는 것이 맞다. 그것이 성공이다. 그렇게 가르치지만 예수님은 늘 이런 세상의 방식에 대해서 가슴 아파하십니다. 오늘 성경 본문은 아니지만 좀 다른 복음서 이야기를 하나 더 하려고 그래요. 요한복음 오 장 일 절 이하에 나오는 베데스다 연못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이야기죠? 이 베데스라고 하는 뜻은, 베데스다라고 하는 뜻은 자비라고 하는 뜻입니다. 자비라고 하는 뜻의 그런 신비한 연못이 요한복음 오 장에 나옵니다. 그런데 가만 생각해 보면 자비의 연못이 아니고 사실은 가장 가슴 아픈 연못이 이 베데스다 연못이죠. 거기 모인 수많은 병자들은 사실은 세상에서 누구 하나 돌아보지 않는 우리 소위 말하는 꼴찌 인생들이 모인 곳이 바로 이 베데스다 연못가입니다. 꼴찌들의 집합소, 그리고 거기 있는 사람들은 이 꼴찌들이 다들 세상에서는 계속 꼴찌니까 하늘의 자비를 구하면서 모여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베풀어진다고 하는 자비 역시 사실은 가만 두고 보면 세상 방식과 다를 게 하나도 없어요. 꼴등으로 밀려난 사람들이 모여있는 연못에 물이 동하면 천사가 와서 치료해준다고 하는데 누구만 치료해줘요? 일 등만 치료해줍니다. 또 일 등으로 물에 들어가는 사람만 치료를 해줘요. 그런데 그게 무슨 자비예요? 그게 무슨 하늘 천자가 붙은 천사가 하는 일입니까? 이게 얼마나 서러운 일이에요. 그런데 그 연못이 바로 평화의 도시라고 하는 이름의 예루살렘에, 그것도 하나님의 성전으로 들어가는 양문 곁에, 그것도 모자라서 거기 이름이 자비라고 하는 뜻의 베데스다 연못입니다. 꼴찌 인생으로 사는 것도 서러운데 하늘의 천사마저도 일 등 아니면 돌아보지 않겠다고 하는 게 이 베데스다 연못의 원리입니다. 이 베데스다 못 이야기는요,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 우리의 신앙생활이 얼마나 뒤틀려 있는지 고발하는 이야기입니다. 거기를 지나던 예수님이 이 모습을 보고 아주 기가 막혔던 것 같아요. 그리고 거기서 삼십팔 년 동안 물이 동할 때마다 절망을 거듭하던 한 병자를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는 묻지요. 네가 낫기를 원하느냐? 그러자 병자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낫고 싶지요. 낫고 싶지요. 그런데요, 아무도 나를 물에 데려다 주는 사람이 없습니다.
이 병자의 말을 다른 말로 바꾸어 보면 이런 말이 됩니다. 일 등해야 살아남을 수 있는데 내 능력으로는 도저히 불가능합니다. 게다가 아무도 나를 도와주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삼십팔 년 동안 물이 동할 때마다, 물이 움직일 때마다 나는 절망하면서 저것만 쳐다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위의 아픔을 공감하고 손을 맞잡아줄 그 누구도 주위에는 없다라고 하는 말이 됩니다. 그저 무조건 남을 밟고 일어서야만 하는 세상의 비정함이 바로 이 병자의 입을 통해서 또 한 번 고발됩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뭐라고 해요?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죠. 예수님의 이 짧은 말씀 속에 동사가 세 개가 쓰였습니다. 일어나라, 집어들어라, 걸어나가라 라고 하는 뜻입니다. 떠나라 라고 하는 뜻이죠. 근데 이 예수님의 이 짧은 이 말씀이 참 특별한 이유는 그 당시에 로마 세계에서 아주 유명한 격언이 하나 있었는데요. 여러분들 다 아시는 격언입니다. 시저의 유명한 말이죠. 왔노라, 보았노라, 그 다음 뭐예요? 이겼노라. 왔노라, 보았노라, 이겼노라. 이 시저가 세상을 정복하면서 자기의 소유를 점점점 늘리고 그리고 일 등의 삶을 추구하라고 하는 그런 가르침이 왔노라, 보았노라, 이겼노라입니다. 이게 바로 그 당시 로마 제국의 삶의 방식을 말하는 표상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완전히 거꾸로 이야기를 하죠. 남을 밟아서 정복하고 정착하고 그 자리에 있어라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너 스스로 일어나고 너의 소유에 자족하고 그리고 너의 자리를 떠나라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시저의 가르침과는 정반대입니다. 그것이 바로 베데스다 연못에서 가르치신 예수님의 하나님 나라 원리입니다. 베데스다 사건이 뼈아프게 들리는 건 가장 거룩하다고 하는 그 장소, 자비가 가장 많이 베풀어진다고 하는 그러한 장소, 예루살렘 성전 곁에 있는 이 자비의 연못마저도 로마 제국의 세계관이 지배하고 있다는 점이지요. 주님이 가장 아파했던 것이 바로 이 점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한 이 산상 변화의 사건 역시도 어쩌면 이 베데스다 연못 이야기와 아주 비슷한 메시지를 남겨놓습니다.
신비한 산 위가 아니라 산 아래로 내려가라 라고 하는 말씀이죠. 그리고 그렇게 내려갈 수 있는 용기는 오직 그리스도의 사랑에서만 생겨날 수 있는 주님의 선물이라고 가르쳐 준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은 우리에게 우리의 자리를 들고 내 소유를 들고 나의 한계를 넘어서 걸어나갈 수 있는 그런 자유를 만들어줍니다. 이런 자유를 누리기 위해서는 분명히 지금 우리의 모습으로는 불가능합니다. 우리의 몸과 영혼 모두 다 변해야 합니다. 가련하고 연약한 우리의 몸과 영으로는 주님의 영광을 볼 수 없고 산과 하늘 위에 올라가서 밑을 내려다볼 수 있는 위대한 믿음이 우리에게 있다 한들 사랑이 없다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물론 우리가 스스로 온전한 믿음과 사랑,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유를 만들어낼 수 없다는 것 당연합니다. 때로는 우리 인생을 돌아보면 먹구름이 우리 인생에 몰려오듯이 두려움의 갈피를 잡지 못할 때도 너무 많습니다. 그러나 또한 분명한 것은 오늘 본문 속에서 그 하나님의 음성은 바로 이 먹구름 한가운데 가려져 있었고 숨겨져 있었고 해를 가리던 구름은 반드시 갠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주님이 그러한 우리의 인생 한가운데서 원하시는 것, 그것은 그 구름 속에서 나는 소리, 오직 그리스도의 말씀에 집중하라 라고 하는 말씀이지요. 그 인생의 두려움, 인생의 구름 속에서 우리를 위한 믿음과 사랑과 자유의 선물이 준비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이 오늘의 말씀 아닐까요? 그리고 중요한 것은 그 선물을 들고 우리 자신의 한계를 넘어서 이웃 속으로 들어가는 것. 그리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위엄이 저와 여러분 한가운데서 체험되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이것이야말로 주님의 산상 변화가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신앙의 신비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런 신앙의 신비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그리스도 안에 살고 사랑으로 이웃 안에 살아야 합니다. 다시 한번 이 문장을 읽어드리고 말씀을 맺으려고 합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믿음은 우리를 높은 하늘로 들어올립니다. 그러나 그분의 사랑은 하늘 위에 있는 사람을 낮은 땅으로 내려오게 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자유는 자기의 자리를 벗어나 이웃 안으로 들어가게 합니다.
이제 이 예배 후에 돌아가서 우리는 다시 삶의 자리로 들어가서 살게 되지요. 바로 그 자리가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체험하고 만나는 복된 자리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